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찬바람이 쌩쌩 부는 요즘이죠. 이 시기에 제철을 맞은 해산물이 있습니다. 바로 대게와 홍게인데요. 날이 추울수록 살이 통통하게 차오른다고 합니다. 오는 이십팔 일부터 다음 달 삼 일까지 울진 후포면 일대에서 대게 축제가 열린다고 하니까요. 속이 꽉 찬 대게 맛보러 떠나보시죠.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경고등이 우세한 가운데 곳곳에 출조 가능한 포인트 보이는데요. 해역별로 자세히 보겠습니다. 먼저 서해안입니다. 신시도와 하조도에 보통 들어왔습니다. 파고는 잔잔하지만 하조도에서는 다소 강한 바람에 주의하셔야겠고요. 조류의 흐름이 약한 소조기가 끝나면서 대상어 선택폭이 보다 넓어지겠습니다. 원하는 어종 낚아보시기 바랍니다. 남해안도 역시나 바람이 말썽입니다. 전 포인트 초속 팔 미터 웃도는 바람이 불겠고요. 욕지도는 뱅에돔을 낚기엔 물때가 좋지 않습니다. 최근 볼락과 문어 출조가 활발하다고 하니까요. 어종 변경해서 떠나보시죠. 동해안은 아야진항에서만 출조 가능하겠습니다. 파고와 바람 모두 안정적인데요. 나머지 포인트는 역시나 강한 바람이 출조를 방해하겠습니다. 게다가 수온마저 다소 낮은데요. 출조는 조금 더 기다리셔야겠습니다. 끝으로 제주 연안입니다. 보통 들어온 세 포인트에서 출조 가능하겠는데요. 다만 역시나 강한 바람엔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또 제주에서는 갑오징어, 방어, 참치의 조황이 좋습니다. 쿨러 가득 채우러 떠나보시죠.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